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포핑쿠킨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오늘 시내를 갔다 와서 이렇게, 이거 좀 싼 건데 이거 말고 딴 것도 있어요. 이건 천 원으로 팔고요. 이게 메론 주스인 것 같았어요. 제 생각엔. 이렇게 내용물이 이렇게 적게 있는데, 어? 와, 음, 빨대가 있네. 미니 빨대. 제가 어, 이거 가위 좀, 가위 가져올게요. 아, 네. 가위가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어, 어. 이거를 물부터 붓는 거네. 가루가 있는데요. 설명서 보면 동시에 동시에 네, 물을 헉. 음, 네, 이렇게 계속 섞어주시면 돼요. 빨대로. 이게 수저가 없네. 섞어 오겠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 그 메론? 메론 그 뭐지 과일이 아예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게 신기한 물체가. 네, 이상 메론 주스 만들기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